약간 촌스러운 형태의 머리 스타일, 언제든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복잡한 계산을 즉석에서 오류 없이 실행하는 나클은 토벌을 방해하기 위해 토벌대에 합류한 캐릭터다. 곤과 키르아가 토벌대에 합류하기 위해서 넘어야 할 난관 중 하나였는데 가지고 있는 능력 때문에 매일 그냥 싸우는 둥 마는 둥 하며 떠돌이 개들을 돌봐주다가 기한이 다가와 능력을 써서 곤을 제압했다. 슈트와 함께 카이토를 데려오고 이후 왕궁 잠입전에도 전략을 다시 한 번 더 짜면서 멜레오론 슈트와 듀오를 맺어 유피를 상대했다. 그러나 예상 밖의 변수가 연속적으로 일어나면서 이전에 계획했던 것들이 전부 물거품이 돼버렸고 동시에 나클도 자신의 천성 때문에 할 수 있던 것조차 안 해버린 개미들에게 여러 기회를 마구마구 제공했다. 모라우의 또 다른 제자이자 프로 헌터이고 비스트 헌터다. 나클의 이름은 야구에서 투수의 구종 중 하나인 너클볼에서 유래했다고 하지만 울다를 의미하는 일본어 나쿠에서 유래했을 수도 있다. 또한 조조의 기묘한 모험 4부의 주연 중 하나인 니지무라 오쿠야스와 매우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성우도 같은 성우다. 나클의 외모나 옷 스타일, 억양과 성격이 1970년대 일본의 불량 청소년 문화 양키를 지칭하는 것이기도 하다. 5,000번 이상이나 되는 실전 경험을 통해 자신보다 훨씬 강한 적들과 싸울 수 있는 상당한 신체적 특징은 강화계 능력자들과 비등했다. 여기에 어렸을 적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친구를 돕기 위해 경찰을 주먹으로 때리고 1박 2일 동안 순찰차 4대와 오토바이 2대를 따돌려서 붙잡히지 않았던 미친 체력이 훗날 자신의 능력과 더해져 넨 사용자들을 상대로 hit and away 전술을 만들어냈다. 이는 대상의 넨을 봉인시킨 후 마지막 타격으로 마무리 짓는 방식이다. 또한 나클은 매우 다재다능해서 완전히 다른 능력과 성격을 가진 다양한 헌터들과 협력할 수 있다. 토가시 피셜에도 구연화계, 이전에도 구연화계였다. 구연화계 능력자인데도 불구하고 근접전이 매우 뛰어났고 코, 류, 교, 제츠에 능숙했으며 특히 켄을 전투 중에 20분 이상 어려움 없이 유지할 수 있었다. 상대의 오라의 흐름을 분석하여 움직임을 예측했으며 방대한 전투 경험 덕분에 그는 신체 접촉을 통해 상대가 가지고 있는 오라의 일반적인 양을 추정할 수 있었고 출력량이나 체력, 기술 수준을 고려하여 지속적인 관찰을 통해 더 정확한 추측을 할 수 있었다. 하코와레는 나클이 상대에게 자신의 오라를 담은 공격을 가하면 포트클린이라는 파괴할 수 없는 넨 인형을 만든다. 포트클린은 나클의 오라를 끊임없이 빌려주며 이마의 숫자가 카운팅된다. 포트클린이 붙어있는 한 상대가 나클에게 가하는 공격은 물리적인 피해를 입힐 수 없고 오라의 숫자만 감소될 뿐이다. 반대의 경우에도 나클의 타격은 직접적인 피해를 주진 않지만 오라의 숫자가 증가한다. 공격력이 강할수록 더 많은 오라를 빌려주거나 돌려주는데 포트클린의 이자율은 10초마다 10%의 살인적인 복리 형태로 이자가 붙는다. 오라의 양이 점점 더 누적되면 포트클린의 크기가 커지고 나클한테서 빌린 오라의 양이 대상의 오라의 잔량을 초과하면 파산한다. 파산되는 순간 포트클린은 토리타텐으로 변신하여 상대를 30일 동안 제츠 상태로 만든다. 거리에 관계없이 항상 위치를 추적할 수 있었고 나클이 의식을 잃는 경우나 제넨을 하지 않는 이상 이 능력을 없앨 수가 없다. 토리타텐의 이마에 있는 Y의 기호는 일본 엔화 기호를 가리키는 것이고 또한 토리타텐의 영어 이름인
Individual Ren Suppressor.
와 포트클린의 영어 이름인
Amortizing Power Redirector.
는 각각 IRS와 APR의 약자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미국 국세청 기관의 이름과 연간 백분율의 약자를 패러디한 것이다.
성격이 단순하고 감정 변화가 심했는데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이 많아서 쉽게 눈물을 흘리거나 무모하고 화를 잘 내지만 상대의 약점을 파악하는 분석력이 뛰어나거나 좋은 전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급해서 계획을 망치는 등 동정심과 자기만의 직관적인 태도로 인해 여러 번 임무를 실패했다. 하지만 비스트 헌터답게 NGL에서 일어난 대량 학살로 인해 유기된 동물들을 보며 보호해야 한다는 착한 심성을 가진 바보 같은 캐릭터였다. 끝났다.